안녕하세요. 십 분 생활 지식입니다. 여러분, 십 분으로 배우는 생활 지식. 오늘도 일상에 꼭 필요한 정보를 쉽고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몸의 사령부이자 지휘탑, 뇌 건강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뇌는 단순히 생각만 담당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억을 저장하고 계획을 세우고 웃고 울며 감정을 표현하고 걷고 말하고 숨쉬는 것까지 모든 순간을 조율하는 기관이 바로 뇌입니다. 뇌는 몸무게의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우리 몸이 쓰는 에너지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소비합니다. 그만큼 뇌는 항상 쉬지 않고 일하고 있으며 피로와 손상에도 매우 취약합니다. 현대인의 생활은 뇌에 큰 부담을 줍니다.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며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기름지고 단 음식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이러한 생활 습관은 서서히 뇌를 약하게 만들고 결국 다양한 질환으로 이어집니다. 오늘은 현대인을 괴롭히는 대표적인 뇌 질환 세 가지, 그리고 뇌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 세 가지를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환은 치매입니다. 치매는 단순한 건망증과는 다릅니다. 건망증은 시간이 지나면 기억을 떠올릴 수 있지만 치매는 뇌세포 자체가 파괴되어 잊은 것을 다시 떠올릴 수 없습니다. 초기에는 물건을 어디에 두었는지 잊거나 약속을 자꾸 깜빡하는 정도로 시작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언어 능력이 떨어지고 길을 잃거나 가족조차 알아보지 못하며 일상생활이 전혀 불가능해집니다. 특히 알츠하이머 치매가 가장 흔하며 전체 치매 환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나이가 많을수록 위험이 커지지만 생활습관, 혈관 건강, 영양 상태도 중요한 위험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치매는 아직 완치가 불가능합니다. 진행을 늦추는 약물은 있지만 이미 파괴된 뇌세포는 다시 살아나지 않습니다. 따라서 조기 발견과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방을 위해서는 혈압과 혈당을 관리하고 꾸준한 독서, 대화, 학습 활동으로 뇌를 끊임없이 자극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과 충분한 수면, 건강한 식습관이 치매 예방의 핵심입니다. 여기에 더해 사회적 교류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대화, 동호회 활동, 봉사활동처럼 사람들과의 교류는 뇌를 활발하게 자극하고 우울증을 막아 치매 예방 효과를 높입니다. 두 번째 질환은 중풍, 즉 뇌졸중입니다. 중풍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갑작스럽게 뇌 기능이 마비되는 질환입니다. 혈관이 막히면 뇌경색, 혈관이 터지면 뇌출혈이라고 부릅니다. 둘 다 치명적이며 발병 순간부터 분 단위로 뇌세포가 파괴됩니다. 대표적인 증상은 에프에이에스티라는 단어로 정리됩니다. F. 얼굴이 갑자기 한쪽으로 내려간다. A. 팔에 힘이 빠져들 수 없다. S. 말이 어눌해지고 발음이 불명확하다. T. 시간이 생명이다. 즉 지체 없이 병원으로.
이 골든타임은 단 몇 시간뿐입니다. 조기 치료에 성공하면 회복이 가능하지만 늦으면 평생 장애가 남을 수 있습니다. 중풍의 위험 요인은 분명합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흡연, 음주. 이 다섯 가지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따라서 예방을 위해서는 짠 음식과 기름진 음식을 줄이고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을 실천하며 혈압과 혈당을 주기적으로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와 스트레스 관리, 규칙적인 건강검진이 필요합니다. 특히 가족 중 중풍 환자가 있다면 유전적 요인도 있으므로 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질환은 편두통입니다. 편두통은 단순한 피로성 두통과는 달리 신경계의 과민 반응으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머리 한쪽이 욱신거리고 심한 경우 구토, 빛 공포, 소리 공포까지 동반됩니다. 공부나 일을 방해하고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편두통은 스트레스, 수면 부족, 호르몬 변화, 날씨 변화, 특정 음식 등으로 쉽게 유발됩니다. 특히 카페인 과다 섭취, 초콜릿, 치즈, 와인과 같은 음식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개인별로 발병 요인이 다르기 때문에 두통 일기를 작성해 본인의 패턴을 파악하는 것도 좋습니다. 편두통 예방을 위해서는 일정한 수면과 식사 패턴을 유지하고 스트레스 완화를 위해 명상이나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의 상담을 통해 약물 치료와 생활습관 교정을 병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뇌를 건강하게 지켜주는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모양이 뇌와 비슷해 옛날부터 두뇌에 좋은 음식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실제로 호두에는 오메가 삼 지방산과 비타민 E가 풍부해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멜라토닌이 들어있어 수면 개선에도 효과적입니다. 하루 한 줌의 호두를 꾸준히 먹는 습관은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간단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연어, 고등어, 정어리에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 속 기름기를 줄이고 혈액을 맑게 해 뇌혈류를 개선합니다. 그 결과 치매와 중풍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도 일주일에 두 번 이상 생선을 섭취하라고 권고합니다. 특히 연어는 단백질과 비타민 D까지 풍부해 뇌뿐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가득 들어있어 뇌세포 노화를 늦추고 기억력 감퇴를 막아줍니다. 하버드 대학 연구에서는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노인들이 인지 능력이 개선되고 치매 발병 위험이 낮아졌다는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블루베리는 신선한 상태뿐 아니라 냉동, 분말, 주스로도 효과가 있으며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도 중요합니다. 첫째, 규칙적인 수면입니다. 수면은 뇌가 휴식하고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깊은 잠을 자는 동안 뇌는 노폐물을 청소하고 기억을 정리해 저장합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운동은 뇌혈류를 개선하고 신경세포 생성을 촉진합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 건강에 특히 좋습니다. 셋째, 두뇌 활동입니다. 독서, 악기 연주, 새로운 언어 배우기, 이런 활동은 뇌를 지속적으로 자극해 인지 기능 저하를 늦춥니다. 넷째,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뇌 구조 자체를 변화시키고 기억력과 집중력을 떨어뜨립니다. 명상, 취미 생활, 사회적 교류를 통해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검진을 정기적으로 받는 것도 중요합니다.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수치를 체크하며 이상 신호를 조기에 발견하면 치매와 중풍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현대인을 위협하는 뇌 질환 세 가지, 치매, 중풍, 편두통, 그리고 뇌 건강을 지켜주는 음식 세 가지, 호두, 등푸른 생선, 블루베리. 뇌는 한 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따라서 예방이 최고의 치료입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올바른 식습관, 그리고 오늘 소개한 음식을 꾸준히 챙기는 습관. 이것이 뇌를 건강하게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여러분의 오늘 십 분이 평생의 두뇌 건강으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꼭 필요한 생활 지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